결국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그 죄라는 장벽을 누구도 깰 수 없었다. 이게 구약의 결론입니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우리 인생의 이런 처지와 이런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루신 그 복음의 최후에 우리를 구원하신 방법이 뭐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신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그 늘 자주 듣는 예화가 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 인도의 사람 미국에 유학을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룸메이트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굉장히 신앙이 좋은 기독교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크리스찬 친구가 그 인도 청년에게 계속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듣다 보니까 이 인도 청년이 마음이 열려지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교회도 따라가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그런데 그 복음을 듣다 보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이 예수님인데 그분이 하나님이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인도 청년은 자기가 알고 있는 신에 대한 생각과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신이 어떻게 사람이 되고 신은 우리의 차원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이게 도대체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나는 못 믿겠다. 그러고 이제 막 있었는데 어느 날 이 인도 친구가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근데 옆에 밭이 있었는데 큰 개미굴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 뒤에서 트랙터가 확 이렇게 갈고 뒤에서 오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개미가 이제 곧 멸망받게 되게 생긴 거잖아요. 곧 이 트랙터가 와서. 그래서 이 인도 청년이 너무나 갑자기 다급해서 막 소리를 치기 시작했어요. 개미들 얼른 피해라, 피해. 곧 멸망이 닥쳐온다. 그래서 개미들이 그 소식을 듣고 다 빨리 대피를 했을까요? 개미들이 어떻게 사람의 소리를 알아들어 못 알아듣는 거예요. 결국에는 트랙터가 그 개미집을 다 갈아엎고 그 셀 수도 없는 수많은 개미들이 멸망을 당하는 그런 비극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인도 청년이 그때 깨달아지게 된 거예요. 아, 아무리 내가 개미한테 소리를 쳐도 개미는 듣지도 못하는 거예요. 알아듣질 못해요. 하나님이 아무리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말씀하시고 선지자를 보내시고 하셔도 아무도 듣는 자가 없어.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는 거예요. 내가 차, 개미가 돼서 얘기를 했으면 그 개미들이 알아들었겠죠. 할렐루야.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그 복음이 그 개미의 현장을 보면서 이 청년이 깨달아지게 된 거예요. 그렇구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었구나.